응? 예, 숙성이 잘 됐어. 아주 편하게 장을 가를 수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시골주부 송만원입니다. 네. 아, 일로 오셔야죠. 주인공 여기 있어요. 자, 아, 여러분. 오늘이 이제 이 정월장 담근 게 오십육 일 됐어요. 네. 아, 어때요? 확실히 물이 많이 진해졌어요. 그지? 아, 그죠? <laughs> 자, 여러분, 이제는 장을 갈라야 돼요. 자, 네. 자, 오늘도 간단하게 갈라보겠습니다.
간장?
어, 씨간장이, 어, 씨간장.
씨간장?
저쪽.
어.
일단 먼저 메주를 건져야 돼. 자, 메주가 떠오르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 이게 변하질 않아. 우리 장도 지금 현재, 그죠? 엄청 깨끗하죠? 응? 요런 건 메주야. 메주가 이렇게 알갱이가 살짝 떨어져. 자, 일단 요 메주부터 건져내자. 저 조그마니까 가끔 가다가 떠오르더라고. 그래서 집어넣어줬지. 저게 또 떠오르면 안 돼. 그죠? 이제 간장이 많이 이제 이렇게 좀 진해졌어. 그죠?
국을 빼니까 싹 올라오는데.
그렇지. 봐.
어.
빼니까 올라오잖아.
어.
예.
야, 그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어휴, 그 당연하지. 자, 이게 떠오르면 변해. 이, 요게 대나무잖아. 사이즈가 아주 좋으니까 <laughs> 닦았다가 내년에 이제 쓰면 돼. 자, 오, 어, 된장이 맛있으려면 요렇게 부서지기 전에 꺼내놓고, 응? 간장을 적당히 이제 빼도 돼. 어차피 여기 이 간장이 살짝 있어야 이게 부드러워져, 된장이. 이제 찌꺼기만 남았어.
어, 이번에는 깨끗하게 이게 숙성이 잘 됐어. 그래서 아주 편하게 장을 가를 수 있어요. 이거를 끓이지를 않아요. 응? 왜냐면 여기에 지금 저기가 하나도 없어. 꽃이 하나도 없어. 끓여야 될 꽃이 없어. 여기 씨간장 우리는 요걸로 끝이에요. 이게 끝이야. 자, 그리고 이거는, 응? 봐봐요. 이거는 작년 간장이죠. 네, 저희는 이렇게 지붕 아래서 이제 숙성을 시키고 있는데, 네, 잘 익어가고 있죠. 아, 네, 이제는 아주 걱정이 없어요. 이 간장하고 된장 담그시는 분들은 분명히 네, 드시는 간장이 있으실 거예요. 아주 오래 안 됐어도 괜찮아요. 냄새도 안 나고 정말 깊은 맛으로 잘 익은 간장을 씨로 하면 돼요. 하나에 그게 씨가 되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간장이 될 거예요. 이 햇간장 같은 경우에는 예, 해를, 해하고 바람 있죠? 해와 바람을 진짜 잘 쐬줘야 돼요. 묵기 시작하면은 요런 거는 가끔만 바람을 쐬주시면 돼요. 이제는 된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이걸 가는 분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냥 주물러서 넣을게요. 이게 갈면은 그만큼 빨리 먹게 되겠지. 근데 우리는 저기 먹던 장들이 있기 때문에 자, 그냥 이렇게 잘게만 부숴줄게요. 곰팡이. 네, 우리는 이 까만 곰팡이가 별로 많지가 않아. 이게 속 안에 그 검은 곰팡이가 피면은, 많이 피면은 그거는 좀 잘라내야 돼. 그게 늦게 없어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물러요. 이렇게.
묻지 마. 묻지 먹고 있다.
응? 뭐, 뭐죠? 그거 짜. 아유, 안 돼요. 아, 근데 조금 아쉽다. 요번에 우리 띄운 이 메주가, 어? 이렇게 이 속을 다 이제 지금 우리가 으깼잖아.
응,
그러면 여기에, 어, 그 찐득한 게 좀 있어야 되거든.
응,
이런, 요렇게 조금 뭐라 그래야 돼, 짙은 밤색이 이런 게 속 안에 쫙 깔려야 그게 진짜 끝내주게 뜨는 거거든.
응, 응. 근데, 어,
어, 약간 조금 살짝 약했어. 그렇지만, 아, 우리는 또 비장의 무기가 있잖아. 그래서 걱정이 없어요.
이건 그 소금하고 그냥 다 되는 거네.
이거는 소금, 음, 이렇게 해 먹어도 음, 괜찮았으니까 맛이, 이게 또 너무 짜면 안 된다 그랬잖아.
위에다가
또 지나치게 짜면은 분내나 나중에.
작년에도 이 김밥을 쭉 눌렀는데,
그러니까.
이제,
응? 이제는 된장 만드는 저기 사장님 되겠는데?
어, 그래요.
뚜껑 좀 열어주세요. 이거 우리 먹던 된장인데, 응, 응.
시된장이잖아.
어, 시된장이야 이제. 자, 우리가 에? 맛있게 먹던 된장이야 이게. 그래서 여기다가 좀 섞어주고.
우와.
응. 비 오네 드디어. 어떡할 거야.
어, 구석이 나네.
음. 자, 이제는 이제 이렇게 대충만 섞어주면 돼. 그렇게 잘 섞을 필요도 없어. 대충만 이렇게. 비가 우리 된장 망하게 생겨서 빨리 해. 아, 어? 이게 또 원래 비 오는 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비 오기 전에 이제 서두르려고 했더니 비가 오네. 그 김빠들이 돈 벌러 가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이제 서두르다가 보니까, 응? 아유 참. 올해는 이제 하다가 보니까 비가 왔는데, 응? 우리 이제 하늘에 빌어야 돼. 자, 항아리는 항아리대로 걸고, 어? 그 다음에 해장을 또 요렇게 묵은 장으로 덮어. 자, 이게 비법이야, 비법. 진짜 비법. 자, 오늘은 일단 마무리를 할게요. 응? 아, 네. 그 다음 날인데 날이 맑았어요. 아직도 낙숫물이 떨어지고 있어. 자, 이 장은 절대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서부터 이제 빨리 또 시작해야 돼요. 비가 오면은 이렇게 장독 뚜껑을 덮어줘야 됩니다. 이게 습기에 예민해. <laughs> 며칠만 덮어주면은 금방 여기에 골마지가 낍니다. 자, 이거는 어저께 먹던 된장을 섞어서, 그죠? 이제 이 새, 햇 된장을 밑에 넣어줬죠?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또 먹던 장을 바로 이렇게 올려줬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또 할 게 있어요. 아, 이건 뭐 저도 이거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여기에 제가 이 먹던 장을 마저 이제 여기다가 올릴 거예요. 이게 좋은 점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하다가 보면은 이게 어느샌가 자꾸 장이 늘어. 그러다 보면은 이 조그만 올망졸망한 항아리들을 계속 여기다가 이제 늘려놔야 돼. 이게 날이 좋을 때는 그냥 뭐 열어만 놔주면 끝나는데, 보면은 아주 그냥 그 장마도 아닌데 계속 비가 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편한 방법을 이제 하고 있어요. 이거는 자, 먹던 장이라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냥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먹던 장을 올리면, 자, 저 새 장은 우리가 걱정을 안 해도 돼요. 여러 가지 신경을 안 써도 돼. 이렇게 되면은 이제 먹던 장을 이렇게 올리면은 숙성도 잘 되고, 그래서 이 맛있는 장에 그 물이 들어서 더 맛있어져요. 이게 막장이에요. 막장. 섞었더니 빨간 게 아직 있어. 다, 다 나왔다 이제. 지금부터예요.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요거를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는 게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제 해하고 바람을 씌워줘야 되는데, 그래야 이거 군내가 안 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자, 여러분 이렇게 계속 눌러주고 있죠. 이게 지금은 봄이라서 조금 덜 덥지만 더 이제 날이 더워져서 본격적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장 표면이 말라요. 마르면 거기 틈이 나는데 이렇게 다독여줘야 돼. 지금 이거는 먹던 장이라서 아주 지금 맛있어요, 이건. 자, 지금서부터는 네, 이 보관하는 방법에 따라서 정말 맛있는 장을 네, 만들 수 있습니다. 비가 올 때는 아주 많이 와요. 이거는 습기에 장사가 없기 때문에 네, 무조건 이 항아리, 그러니까 저 이 유리 뚜껑 말고 항아리 뚜껑을 덮어주세요. 아, 다행이네요. 날이 너무 좋아요. 아, 언제 비가 왔어. 응? <laughs> 아유, 여러분, 이 장을, 그러니까 정을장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 된장과 간장을 가르는 건 아주 쉬웠죠. 사실 간장이나 된장은 오래될수록 깊은 맛이 이제 만들어지잖아요. 네, 지금서부터는 발효 숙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거는 꾸준하고 지속적인 관심과 정성이 꼭 필요합니다.